바람소리 새소리에 근심 걱정 털어내고 봄이 들고 밭을 매니 어느 누가 뭐랄 쏜가. 땀 흘려 가꾸면서 영그는 소리 그대는 들리는가 나는 들.
또 편차가 생기니까요.
어.
아까부터 아, 후끈하니까 이렇게 안개가 많이 생깁니다. 어, 보통 상황버섯은 이렇게 했을 때 한 이 년 이상만 되면은 수확이 가능하고요.
네.
저희들은 이렇게 하면은 한 삼, 사 년, 올해부터는 수확이 가능해요. 그래 오래 갈 때까지는 한 사 년까지 하고.
음.
똑같은 연도에 심어놔도 이렇게 우량한 버섯들이 있어요.
아, 요게 지금 우량한 버섯이에요.
예, 우량한 버섯들이 있으면은 이 버섯들에서 씨를 받아가 하면은 음. 어미를 닮은 어, 유전자를 가진 좋은 버섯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저희들이 예, 다른 농장하고 차별하라고 뭐 이야기할 수 있죠.
어.
이 버섯은 내가 산에 자연산, 자연산 상황버섯을 이렇게 와가 하우스에 키우는 거예요.
네.
생김새나 이런 거 보면은 거의 지금 자연산이나 저희들 십오 년도에 상황, 구십사 년도부터 상황을 인공재배하기 위해서 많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가지고 구십오 년도에 이제 전국 최초로 이렇게 원목에 상황버섯을 발생시키는 걸 최초로 성공을 했죠. 예. 힘껏 이렇게 눌려줍니다. 예. 이렇게 버섯을 이 원목 붙었는 부분이 원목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가져가서 이 원목을 거기 제거를 해주고, 어, 건조기로 이용해서 건조 후에 저희들이 이제 소비자분들에게 용량별로 담아서 상황버섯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짝반짝 이렇게 갈색 빛이 나는 거는 포자, 버섯 씨앗이 나는 윗부분이고, 이렇게 하면 윗부분입니다. 네, 상황버섯은 다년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갈수록 어린 것이 노란색이고, 이제 오래 묵은 것은 까맣게 이렇게 퇴색이 되죠. 이렇게 삼 년 정도 되면은 이제 수확을 하고, 이렇게 원목에서, 어, 최대한 사 년까지 자랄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버섯균을 우리가 저기 증식하기 위해서 배양하는 그런 데입니다. 그 버섯에 따라 그, 그 달라요. 그 버섯 그 종류에 따라가 균이 강하면 빨리 배양이 되고 일주일만 해도 되고, 늦은 것은 뭐 한 보름 돼 갈 수도 있고. 산업 인증이 돼 가지고 육 차 산업관이 있는 뭐 백화점이라든가 뭐 영등포 백화점이라든가 안 그러면 우리 경북권 내 이마트라든가 뭐 이런 데 육 차 산업관에서 주로 판매하고, 또 저희들 홈페이지라든가 인터넷 통해서 통신 판매로 이렇게 전화번호는 어 공일공, 저 폰, 휴대폰 번호가 공일공 구일이칠 삼이공삼입니다.
네.
저 이름을 따서 어, 주식회사 류충현 약용버섯.
음.
그렇지만 상황버섯은 꾸준하게 뭐 약이 아니라 뭐 꼭 암이 걸려서 드시는 것이 아니라 예방 차원에서 온 식구가 꾸준하게 드시면은 상황버섯만한 어떤 건강식품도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